음, 안녕하세요. 네. 어김없이 오늘도 동녘 하늘에선 해는 떠오릅니다. 근데 약간 얄궂게 동녘 하늘에 구름이 끼어 있어서 해님이 찬란하게 보이질 않네요. 음, 그래도 해님은 우리를 위해서 또 떠올랐습니다. 네. 음, 이미 떠올라서 하늘에 올라갔지만 어, 구름에 가려서 잘 안 보이네요. 네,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원 채널입니다. 네, 또 하나의 채널을 운영하는 허니할매입니다. 네, 저는 일출을 전하고 음, 일출 전도사, 그 다음에 자연의 꽃과 나무와 산과 하늘과 바다, 뭐 모든 자연을 전하는 자연전도사 역할을 합니다. 사진 찍기를 좋아하고 여행하기를 좋아해서 시작한 유튜버, 아, 연구소 채널과 연구소 원 채널 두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네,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를 위해서 떠오른 태양을 맞이, 흐리지만 맞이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일출을 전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내일 또 아침에 또 만나요. Thank you so much. Next time. Bye bye. 안녕.